한 주간 인베스팅닷컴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를 알아보는 시간, 더 차트의 진유진.
황성아입니다.
네, 지난주 투자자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은 기업 어디였을까요?
네, 바로 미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제조업체인 마이크론입니다.
네.
Investing.com에서 마이크론의 검색량은 전주 대비 274% 증가한 약 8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네. 최근 AI 붐으로 반도체 생산 업체들이 호황을 누리고 있죠. 마이크론의 실적은 어땠을까요?
네, 마이크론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 중 가장 먼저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이라 반도체 시장의 풍향계로도 불리는데요.
네.
20일 발표된 회계연도 2분기 실적에 따르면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웃돌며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AI 수요 증가로 고대역폭 메모리 HBM 매출이 급증하면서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네, 이 실적 발표 후에 마이크론 주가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네, 예상치를 웃도는 분기 실적 발표로 전날 시간외 거래에서 6% 이상 오르면서 110달러까지 치솟았는데요.
네.
하루도 안 돼 장중 100달러 아래로 다시 하락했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했는데 주가가 다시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네, 마진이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낸드 플래시 메모리 가격이 낮게 형성되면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조금 씁쓸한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론의 미래는 어떻게 될 걸로 보시나요?
네, 중장기적으로 어둡지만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마이크론은 미국에서 D램과 낸드를 생산하는 거의 유일한 기업입니다. D램 부문 점유율은 약 20%로 업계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낸드 부분에서는 약 10에서 12%, HBM 부분에서는 약 9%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점유율이 높은 편이 아닌데요.
네.
하지만 HBM 매출이 처음으로 전분기 대비 50% 성장한 10억 달러, 약 1조 4,600억 원을 돌파했고 HBM3E 8단 및 12단이 엔비디아 AI 칩에 탑재되어 있는 점을 고려했을 때 올해 연말까지 HBM 점유율이 D램 점유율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반도체 하면 반도체 강국은 우리나라잖아요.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대표적인데 마이크론이 국내 기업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사실 마이크론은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밀려 만년 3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마이크론이 맞춤형 반도체인 HBM과 저전력 차세대 메모리에서도 성과를 내면서 국내 기업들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지난해 마이크론은 4세대인 HBM3를 건너뛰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보다 먼저 5세대인 HBM3E 8단 양산을 발표했고 올해는 16단 제품 양산을 준비 중입니다. 심지어 삼성 갤럭시 S 시리즈에서도 초도 물량에서 삼성전자 반도체를 밀어내고 1차 메모리 공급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마이크론이 앞으로는 만년 3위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네, 이 마이크론이 계속 치고 올라오면 국내 반도체 업계는 괜찮을까요?
네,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AI 반도체에 HBM3E 8단을 납품하고 있지만 물량 면에서는 여전히 SK하이닉스에 크게 밀리고 있습니다. 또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HBM2에서 4세대를 주도하고 있고 마이크론의 HBM 전용 공장이 가동되는 건 2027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양산과 수율 확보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업계에서는 마이크론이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따라잡기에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AI 시대의 핵심 수혜주로 마이크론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인베스팅 프로에 따르면 적정 주가가 약 107달러, 상승 여력이 14%나 된다고 합니다. 과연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이 맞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반도체 얘기가 나오면 삼성전자 주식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죠. 이 고점에서 매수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도 역시 구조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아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이달 19일 열린 삼성전자 정기 주총에서 고 한종희 부회장이 최근 주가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 죄송하다고 사과까지 하셨는데요. 그래서인지 지난주 Investing.com에서 삼성전자 검색량이 134% 증가한 5만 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네. 저희가 더 차트를 하면서 국내 기업 이야기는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주목받게 된 이유가 뭘까요?
네, 최근 주가 하락으로 관심이 높아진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개최된 엔비디아 연례 개발자 회의 GTC 2025에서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삼성전자 부스를 방문했는데요.
네.
삼성전자의 7세대 그래픽 D램인 GDDR7 제품에 삼성 GDDR7 최고라고 사인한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파트너사 CEO가 제품에 사인을 한 게 왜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았을까요?
네, 올 1월 세계 최대 IT 가전 전시회인 CES 2025에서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그래픽 메모리를 만들었냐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 논란이 한창 됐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를 바로잡기 위해 이런 행보를 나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다만 젠슨 황이 삼성전자 부스에 마련된 HBM4는 따로 둘러보지 않았는데요. 젠슨 황의 이동 동선에 맞지 않아 둘러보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GTC 행사에서 삼성전자 부스를 찾아 HBM 제품에 젠슨이 승인했다라고 서명했던 과는 대조적이죠.
네, HBM은 아직이지만 엔비디아 최신 그래픽카드인 RTX 5000 시리즈에는 이 삼성전자의 GDDR7이 탑재될 가능성이 있단 걸까요?
올해 CES에서 젠슨 황이 RTX 5000 시리즈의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초도 공급한다고 발언했는데요.
네.
이번 행사에서 HBM을 둘러보지 않은 점을 생각해보면 HBM은 SK하이닉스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네, 위기의 삼성전자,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실까요?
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회복세에 접어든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업황도 회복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투자 심리도 점점 회복되는 분위기입니다. 또 삼성전자는 글로벌 경쟁사에 비해 낮은 valuation을 저평가되어 있어 외국인 투자자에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우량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원달러 환율까지 하락하면서 환차익 기대감까지 더해졌습니다.
네, 인베스팅 프로에 따르면요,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는 79,000원이고 상승 여력이 31%라고 합니다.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빨리 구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니저님, 어떤 기업이 또 주목을 받았을까요?
네, 이번엔 세계적인 스포츠 용품 업체인 나이키입니다.
네.
지난주 Investing.com에서 나이키의 검색량이 365% 증가해 27,000 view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나이키는 20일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매출은 전년 대비 약 9% 감소한 113억 달러, 약 16조 5,600억 원이었습니다. 조정 주당 순이익은 54센트로 전년도 98센트보다는 줄었지만 월가 전망치를 웃돌았습니다.
네, 이 나이키가 재고 관리나 제품 혁신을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직은 성과가 없는 걸까요?
네, 아쉽게도 아직 큰 변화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과잉 재고, 소비자 공감을 얻지 못한 제품 스타일, 소비 지출 패턴 변화, 글로벌 공급망 문제 등이 실적 감소에 영향을 줬는데요.
네.
특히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이 두드러졌습니다. 해당 분기 중국 매출은 17% 감소한 17억 3천만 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는데요. 2020년 나이키를 떠났다가 지난해 복귀한 엘리엇 힐 CEO는 지난해 12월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 시장에서의 경쟁이 생각보다 치열해졌다고 그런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네. 업계에서는 나이키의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Investing.com 서성지 마케팅 매니저님이 분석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nvesting.com 마케팅 매니저 서성지입니다. 오늘은 나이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는 최근 발표한 2025년 회계연도 3분기 실적에서 시장 기대치를 웃도는 성과를 기록했지만 4분기 가이던스가 실망감을 안기며 주가는 52주 최저치 부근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최근 1년간 나이키의 주가는 27% 가까이 하락하였으며 인베스팅 프로의 적정가치 모델은 소폭 상승 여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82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약 22%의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목표가는 최저 40달러에서 최고 120달러까지 편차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나이키는 3분기 주당 순이익으로 0.54달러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매출 역시 약 113억 달러로 예상치인 110.2억 달러를 웃돌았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9% 감소하였습니다. 문제는 4분기 가이던스입니다. 회사 측은 4분기 매출이 약 16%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며 이는 시장 컨센서스인 12% 감소보다도 부정적인 수치입니다. EPS 역시 0.05달러에서 0.1달러로 예상돼 시장 기대치인 0.28달러를 크게 밑돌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나이키의 부진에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트루이스트, UBS, 베어드, 모건 스탠리 등 많은 주요 애널리스트들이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였는데요. 주요 애널리스트들은 현재 나이키의 부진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루이스트는 나이키의 목표 주가를 90달러에서 82달러로 하향 조정하였지만 여전히 매수 등급을 유지하였습니다.
트루이스트는 나이키가 제품, 마케팅, 도매 파트너십 강화 등을 포함한 turnaround 전략을 추진 중이며 이에 따른 단기적 부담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나이키의 건전한 유동성과 적절한 부채 수준 등 기초 체력은 탄탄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단기적 부담으로 인해 목표가는 하향하지만 매수 등급을 유지하므로 나이키의 전략적 변화를 통해 향후 반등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UBS는 나이키에 대한 목표 주가를 73달러에서 66달러로 하향 조정하였으며 중립 등급을 유지하였습니다. 이들은 3분기 실적 발표 후 매출 감소 등 실적 부진이 확인되며 주당 순이익 하향 가능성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UBS는 나이키의 제품 라인업과 마케팅 전략 개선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다만 유동비율 2.1을 비롯한 건전한 재무구조 등의 기초 체력은 양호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현재 나이키는 단기적 투자 확대를 통해 장기 성장 회복을 꾀하고 있으며 UBS는 실적 하향 조정 사이클이 막바지에 다다랐을 가능성에 주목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UBS의 목표 주가 하향은 신중한 태도를 반영하고 있으며 중립 등급은 당분간 나이키에 대해 관망할 것을 시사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베어드의 의견입니다. 베어드는 나이키의 목표 주가를 105달러에서 99달러로 하향 조정하였으나 아웃퍼폼 등급은 유지하였습니다. 최근 실적은 간접 지출 감소로 예상치를 상회하였지만 매출은 전년 대비 9% 하락하였고 특히 중화권 매출과 할인 활동 약화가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베어드는 2026년 회계연도 상반기까지 재정적 어려움을 전망하며 보다 보수적인 실적 예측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년 4분기가 저점일 가능성과 제품 및 마케팅 전략을 통한 회복 기대를 근거로 긍정적인 중장기 전망을 유지하였습니다. 모건 스탠리 역시 목표 주가를 72달러에서 70달러로 하향 조정하되 등급은 유지하였는데요. 이는 나이키가 단기적으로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장기적인 재무 불확실성과 구조적 과제를 여전히 안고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건 스탠리는 나이키의 valuation은 과거 평균에 비해 높은 수준으로 경쟁 심화와 낮은 가시성 등을 고려할 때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이키는 23년 연속 배당을 늘려왔으며 현재 배당 수익률은 2.23%로 재무 건전성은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수익성 전망과 valuation 부담을 감안해 모건 스탠리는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티의 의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는 나이키 실적 발표 이후 목표 주가 72달러와 중립 의견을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EPS는 낮은 비용 구조 덕분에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매출 총이익은 컨센서스를 하회했고 4분기 가이던스도 다소 비관적으로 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시장의 부진, 글로벌 재고 부담, 클래식 프랜차이즈의 하락세 등 구조적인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으나 Win Now 전략의 효과는 점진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티는 2026년 회계연도까지 매출 및 수익 감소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으며 주당 순이익은 2028년 회계연도까지 3달러를 넘지 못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나이키는 최근 1년간 주가가 27% 가까이 하락하며 52주 최저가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애널리스트들도 목표 주가를 줄줄이 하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각 증권사들은 공통적으로 나이키가 단기적으로는 실적 저점을 지나고 있으며 제품 및 마케팅 전략을 통해 점진적 회복이 가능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재고 부담, 중국 시장 부진, 프랜차이즈 제품 약화 등 구조적인 과제를 해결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점에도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나이키는 단기적 투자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한 종목으로 보이며 중장기적으로는 회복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투자 관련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인베스팅 프로를 한 달에 커피 2잔 가격으로 구독하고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을 통해서 가입하실 때 쿠폰코드 AFF200을 입력하시거나 영상 아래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할인 혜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석해주신 서성지 마케팅 매니저님, 그리고 오늘도 함께해주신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찾아뵐 테니까요. 잊지 말고 꼭 찾아봐 주세요. 그럼 왕관부 고맙습니다.
만사부.